여러분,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미국의 독립을 이끈 위대한 정치인이자 시대를 앞서간 발명가, 성공적인 사업가, 그리고 시대를 대표하는 작가. 그는 다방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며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의 지혜, 그리고 자기 성찰을 통해 얻은 삶의 통찰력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자신의 삶을 통해 성공과 행복을 이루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을 통해 그의 지혜를 배우고 성공적인 삶을 위한 통찰력을 얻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우리 모두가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끄는 지침서와 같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어떻게 성공을 이루었는지, 그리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서전에는 그의 인생 철학, 성공 전략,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프랭클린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우리가 따라야 할 가치들을 제시하고 우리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용기를 줍니다. 그럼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에 담긴 몇 가지 핵심적인 교훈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교훈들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끊임없는 자기 개발의 중요성입니다. 프랭클린은 열세 가지 덕목을 정하고 매일 자신의 행동을 기록하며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는 무엇이든 시작하기 전에 준비하지 않으면 실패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프랭클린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자신의 하루를 계획하고 저녁에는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그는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고 강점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프랭클린처럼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자기 개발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고 결국 성공적인 삶으로 이끌 것입니다. 자기 개발은 마치 정원사가 식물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꾸준한 관심과 노력을 통해 우리는 더욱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시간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프랭클린은 시간을 가장 소중한 자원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매일의 계획을 세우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많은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프랭클린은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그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며 시간의 소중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시간을 쪼개어 일하고 여가 생활을 즐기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켰습니다. 우리도 프랭클린처럼 시간을 계획하고 우선순위를 정하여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매일 아침 그날 해야 할 일을 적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많은 것을 성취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는 마치 배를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효율적으로 운전해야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프랭클린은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그는 실패를 통해 배우고 더 나은 방법을 찾아 나갔습니다. 프랭클린은 실패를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로 여겼습니다. 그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실패를 통해 그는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개선할 점을 찾았습니다. 우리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주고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경험은 성공으로 가는 든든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실패는 마치 등산과 같습니다. 넘어지고 험난한 길을 걷더라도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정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교훈은 긍정적인 태도의 중요성입니다. 프랭클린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프랭클린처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삶에 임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에게 힘을 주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마치 햇빛과 같습니다. 어떤 어둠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은 우리를 밝게 비춰줍니다. 다섯 번째 교훈은 타인과의 협력의 중요성입니다. 프랭클린은 혼자서 모든 것을 이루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더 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함께하면 해낼 수 있다 는 것을 알았습니다. 프랭클린은 다양한 사람들과 협력하여 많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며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프랭클린처럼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협력은 시너지를 창출하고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타인과의 협력은 마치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각자 다른 악기를 연주하지만 함께 연주하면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자기계발, 시간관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타인과의 협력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그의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줍니다. 프랭클린의 삶을 통해 우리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가치관을 배우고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는 더욱 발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삶에서 벤자민 프랭클린의 지혜를 실천해 보십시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십시오. 프랭클린의 삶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성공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